오래 전, 인류는 별자리를 보며 세상을 해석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른 하늘을 올려다 봅니다. 빛나는 별 대신, 수많은 데이터와 알고리즘이 얽힌 새로운 우주가 펼쳐졌습니다. 우리는 문명의 새로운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의지해온 산업, 교육, 국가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변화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한 채 어제의 기준은 오늘의 장애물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문명을 위해 낡은 질서는 조용히 퇴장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문명은 혼자서 설계되지 않습니다. AI는 우리의 도구가 아니라 함께 설계도를 그리는 동료입니다. 코드와 창의, 알고리즘과 감정이 함께 도시를 그려나갑니다. 이제는 협업의 시대입니다. 일의 정의가 바뀌고 배움의 방식이 변합니다. AI는 이제 삶 곳곳에서 함께합니다. 지식을 나누고 생각을 함께 키워가는 파트너가 된 것입니다. 문명은 다시 삶을 묻고 우리는 새롭게 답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인공지능과 함께한 다음 세대는 어떤 세상을 만들까요? 문명의 다음 장은 아직 비어 있습니다. 그빈 페이지를 채워갈 준비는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문명을 다시 쓸수 있다면 어떤 세상을 남기고 싶은가요? 두려움이 아닌 상상으로, 복제 아닌 창조로, 따라가는 삶이 아닌 함께 만드는 미래로 나아갈 수 있다면 그 이야기의 첫 문장을 이제 당신이 써야 할 시간입니다.